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 세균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와글와글 세균들의 여름여행 들려드릴게요. 글 왕수연, 그림 몽하, 기획감수 전성수 교수, 출판사 브레멘. 건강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함께 알아봐요. 와글와글 세균들의 여름여행. 세균들이 이렇게 생겼나? 야호! 여름이다! 세균들이 제일 좋아하는 계절이에요. 자, 그럼 출발해 볼까? 와글와글 세균들의 여름여행이 시작됐죠. 하하하하하! <laughs> 모두들 들떠 있었답니다. 두두두두두, 어디로 갈까? 와, 우리 저기서 놀자. 길쭉이들은 놀이터에서 흙장난하는 훈이의 손에 올라탔어요. 그러곤 놀이기구 타듯 신나게 놀았죠. 역시 더러운 게 최고야. 한참을 놀던 훈이가 집으로 들어갔어요. 허, 손 씻으면 어쩌지? 하지만 어제 먹다 남은 피자를 덥석. 휴, 다행이다. 음, 이 향긋한 쉰내. 상한 피자 속에서 휴가를 즐기던 통통이들도 길쭉이들을 반갑게 맞아주었죠. 훈이가 피자를 우걱우걱 먹었어요. 이야, 드디어 몸속이다. 상한지 모르나 봐. 아이, 좋아. 훈이 입속에서 세균들은 한바탕 춤을 추며 놀았지요. 아, 여기가 훈이의 입속이구나. 그러다가 훈이가 재치기를 하는 바람에 통통이들만 간신히 입속에 남았답니다. 한참 재밌었는데, 음, 길쭉이들은 모두 아쉬워했어요. 아쉬움도 잠시, 곧바로 물컵 속으로 붕덩. 어서와, 이 물은 안 끓인 거라 놀기에 딱 좋아. 수영하던 잘록이들이 길쭉이들을 반겼지요. 한참을 놀다 보니 물놀이도 지겨워졌어요. 통통이들은 지금 몸속에서 뭘할까? 거긴 천국이겠지? 맞아, 정말 재밌을 거야. 길쭉이들은 통통이들이 부러웠답니다.
그때 훈이가 땀을 뻘뻘 흘리며 다가왔어요. 아이, 목말라. 물! 물! 그러더니 물을 벌컥벌컥 마셨지요. 그래도 목이 마른지 오래된 아이스크림까지 꺼내 먹었답니다. 그날 밤 훈이 뱃속에서 세균들의 잔치가 벌어졌어요. 땀 속에 있던 동구리도 아이스크림 속에 있던 뾰족이도 함께였죠. 아, 아, 배야, 아, 아이고 배야. 결국 훈이는 배를 잡고 떼굴떼굴 굴렀답니다. 저런, 배탈이 났구나. 주사 맞으면 곧 괜찮아질 거야. 네? 주사라고요? 주사란 말에 훈이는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더 놀란 건 뱃속 세균들이었죠. 으악! 진찰받던 훈이가 갑자기 설사를 해서 세균들은 무사히 몸 밖으로 빠져나왔어요. 휴, 살았네. 훈이 몸속이 정말 좋았는데 이제 어디로 가지? 세균들은 다시 바람을 타고 여행을 시작했어요. 과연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 슝, 누구 뱃속으로 갈까? 여름철이 되면 음식도 상하기 쉽고 또 여러분들도 배탈이 나기 쉽죠? 요즘같이 어때요? 밖에 나가기 어려울 때는 여러분들 위생관리를 더욱더 철저히 해야 되겠어요. 손도 깨끗이 씻고 양치질도 잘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도서관에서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와글와글 세균들의 여름 여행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